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소망, 사랑입니다. 이 시간 이곳에 오셔 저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사랑으로 세상과 인생들을 지으시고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진정 감사와 사랑으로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자녀, 이 아이로 행복했고, 이 아이로 마음껏 웃었고, 이 아이로 세상 부러운 것이 없었고, 이 아이로 계산 없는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하셨고, 이 아이로 가슴 아픈 적도, 이 아이로 힘겨울 때도, 이 아이로 눈물 흘릴 때도 있었습니다. 이 아이로 간절한 기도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고, 이 아이로 생명의 소중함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이 아이로 다른 아이들도 바라보게 하셨고, 이 아이로 나의 방법을, 나의 마음을, 나의 생각을 비우게도 하셨고, 이 아이로 하나님을 더욱 붙들게 하셨고, 이 아이로 오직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하게 하셨습니다. 그 아이가 자라며 저도 어미로 자라나게 성장시켜 주셨습니다. 내 눈에는 아직 어리고 어리나 이 아이가 몸도 마음도 많이 장성했습니다. 이 아이가 곧 군대를 간다고 합니다. 환경이 많이 좋아졌다. 예전 같지 않다. 핸드폰도 쓸 수 있다. 시간 금방 간다. 걱정 안 해도 된다. 많이들 얘기하지만 시대도 세대도 다르니 입대하는 이들의 마음도 다르고 군의 환경도 다르겠지만 낯선 곳, 낯선 사람들 속에 보내는 거라 염려가 없지 않네요. 적응하는데 시간도 들겠죠. 입대 전에 이 아이도 많은 생각들이 교차되리라 믿습니다. 부디 건강하게 무사히 마치고 오길 기도합니다. 신체훈련을 통해 평생 체력의 기반을 만들고 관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시간을 잘 활용하는 법, 부지런하게 루틴을 만드는 것도 배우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많이 주셔서 미래도 설계해보고 제대 후의 진로도 꿈도 세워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단체 활동하며 힘겹고 버티기 힘든 상황도 있겠지만 슬기롭게 적응해야 할 부분은 하되 지혜롭게 생각을 전환할 줄도 알게 하시며 방법도 달리할 줄 알게 인도하시며 문제 해결 능력도 키우길, 앞으로의 학업이나 사회생활에서 필요한 것들을 갖춰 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와 익숙한 모든 것을 떠난 가운데도 본인 옆에 여전히 계시는 하나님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깊이 만나기를 기도합니다. 부모는 손이 짧아 그를 잡아줄 수 없으나 어느 곳에서든 지키시는 하나님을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의 부족한 지혜로 잘 가르치지 못한 것도 환경을 통해 그곳에서의 사람을 통해 일깨워 주시고 가르쳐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다 귀한 아들들입니다. 부족한 엄마의 입장에서 우리 아이만 무사하고 잘 되길 기도하기보다 입대하는 모든 대한의 아들들이 건강히 사고나 해됨 없이 잘 수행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이들에겐 더욱 신앙의 깊이를 더하게 하여 주시며 옆 동료에게도 신앙인으로서의 삶으로 주를 증거하기를 바라봅니다. 신앙이 없는 이들에겐 하나님이 느껴지는 신앙을 가지는 소중한 인생의 전환의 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신병 훈련 후 배치받는 곳, 하나님께서 직접 장소도 골라주시고 주변에 함께하는 동료도 상급자도 부대 지휘자들까지 한 명 한 명 골라 배치해 주시옵소서. 우정을 나누고 전역 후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좋은 이들을 많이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어하는 옆 동료에게 손을 내밀 줄도 아는, 사람을 귀히 여길 줄 아는, 상대를 존중하는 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용기는 주시되 무모하지 않게, 지혜는 주시되 먼저는 하늘의 지혜를 구하게 하시며, 부지런함을 주시되 향방 없이 뛰는 자 되지 않게 하시며, 다양함은 포용하되 선악을 쪼갤 수 있는 분별의 능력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자식이 뭔지 이래도 걱정 저래도 걱정, 아쉬움도 크고 미안함도 있지만 제가 약함으로 전능의 주를 의지하고 내가 어리석어 주의 지혜를 간구합니다. 내가 변덕스러워 한결같은 사랑으로 어루만져 주시길 성령님께 간구합니다.
억지로 가야 하니 할 수 없이 간다는 것보다 나라를 위한 기도도 크게 드리는 큰 자가 될 수 있길, 나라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하는 자 되길 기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은 자라면 나라 사랑, 형제 사랑도 품을 수 있으며 그리 해야 된다 믿습니다. 젊은 청춘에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하늘 사랑으로 해야 할 바도 멋있게 과감하게 용기 있게 해나가길 기도합니다. 과정 중에 행복하고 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거에 얽매이지도 현실에 묻혀있지도 말며 앞을 보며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 인도하시는 주와 함께 매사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 가운데 주신 귀한 생명, 아들의 입대를 놓고 기도합니다. 현재 군복무하고 있는 장병들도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주시길, 이 나라 가운데 절대 전쟁이 일어나지 않길, 과거의 고통과 아픔이 반복되지 않고 잊지 않고 평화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상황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길 사랑함으로 감사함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